프라임법학원에서 오 급, 칠 급 PSAT 언어 논리를 담당하고 있는 박은경입니다. 니트 언어 이해라든지 아니면 엔씨에스, 그 다음에 다양한 대기업 인적성 검사 등과 같이 언어와 관련된 어, 강의를 해왔습니다. 시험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텍스트라는 것을 어떻게 읽고 생각하고 사고하고 있는지 그러한 자기의 진단 평가부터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눈만 가거나 아니면 손만 가면서 텍스트를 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어떠한 텍스트든지 좋으니까 내가 글을 읽는다라는 건 무엇일까? 내가 글을 읽었을 때 어떠하게 사고하고 정리하는가? 자신의 어떤 독해 스타일부터 점검해 보시는 게 더욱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독해는 어떠한 선택지의 문장을 읽고 출제 방향에 대해서 빠르게 캐치하는 가장 기본적인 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언어 실력은요, 언어 논리라는 과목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PSAT 전반에 해당되는 가장 기본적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독해 능력을 차분히 여러분께서 쌓아주셔야지만 좋은 성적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 급이 더 어렵고 칠 급이 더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칠 급이 도입되면서 기존의 오 급 피에스에이티에서 없던 문항들이 생겨났고 오 급 PSAT 지문과 성격이 다른 어떤 지문의 유형들도 생겼기 때문에 칠 급만의 포인트로 대비하고 전략을 세우지 않는다고 한다면 오히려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단순히 지문을 빠르게 읽고 푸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정보 처리를 할 수 있느냐 물어보는 그러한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기존에 없었던 지문의 유형인 실용문이 칠 급 피셋에는 도입이 된다라는 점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출문제가 부재하여서 많은 학생들이 공부 방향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수험 독해이거든요. 단순히 독서를 하거나 그냥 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수험 텍스트를 여러분들께서 많이 평소에 접해보시는 게 중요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수험 독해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타 기출 문제들을 접해보시면서 출제자의 의도를 한번 판단해 보시고 내가 능동적으로 텍스트를 읽는 것이 무엇인지, 답이 되는 선택지의 원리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분석하시면서 타기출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칠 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험 독해에 맞게 내가 문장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읽느냐, 얼마나 출제자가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캐치하느냐, 기본적인 실력을 여러분들한테 향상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 형식의 언어 수업 방식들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것 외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나누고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함께 마련할 예정입니다.
네, 좋은 <laughs> 책입니다. 좋은 책이라서인데요. 피에스에이티에서 원하는 어떠한 독해 포인트, 선택지의 포인트들을 체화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합격생 분들이 추천을 해주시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 많은 학생들이 최소 삼 회독 정도를 한다고 합니다. 합격수기에 소개되기도 했고요. 오 급을 준비하든 칠 급을 준비하든 가장 기본적인 독해의 훈련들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독해 문제점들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한 자기의 문제점을 여러분들께서 고치고 계속해서 복습을 하는 형태로 이 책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칠 급 학생에게는 더더욱 좋은 훈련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교재인데요. 칠 급 준비생들이 가장 저에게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게 친절한 책이 필요하다 였습니다. 스스로 공부할 수 있을 때 친절한 학습서와 안내서가 필요하거든요. 이 책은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공부를 하시더라도 마음 편하게 든든하게 안내해주는 그런 지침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보다 사실은 기출에 대한 변형이 많은 학생들한테 좀 더 실전 감각을 주게 되고 조금 더 실전의 포인트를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어서 그러한 점들을 반영한 교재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유, 그럼요. 확신합니다. 아, 아주 친절한 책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칠 급 시험이 이, 삼 개월밖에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물론 혼자서도 충분히 학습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저의 강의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조금 더 시행착오도 줄이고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대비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많이 불안하실 텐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준비하느냐의 차이일 뿐 여러분들은 사실 이미 훌륭한 사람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 강조드릴게요. 합격생을 많이 배출해본 사람만이 합격생을 더 많이 배출할 수 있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 박은경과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칠 급 합격 문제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